안녕하십니까, 로얄엔필드 성남점 지모토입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좋은 히말라얀 매물이 또 들어왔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지를 입었잖아요. 저지를 입었다는 뜻은 히말라얀이나 스크램을 소개할 때는 또 저도 기분이 예, 좀 up이 되기 때문에, 얼마 전에 저번 주에도 제가 또 오프로드 히말라얀 임도단 분들과 함께 또 타고 왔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히말라얀 레이크 블루 컬러입니다. 어, 오프로드 바이크 치고 이렇게 컬러감이 잘 되어 있는 거는 레이크 블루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컬러이긴 합니다. 이 차량은 이십 년식이에요. 총 주행거리는 만 사천오백 킬로미터. 물론 보증기간은 끝났지만 차량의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히말라얀 유저들이 모두 임도를 타거나 오프로드를 타면서 많이 넘어지고 이런 게 아니라 데일리로 타시면서 혹은 가볍게 모캠 하시는 히말라얀 유저들도 많기 때문에 모든 히말라얀이 험하게 탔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뭐 보증기간이 끝났지만 그동안에 저희와 본사 정비, 뭐 정기점검을 다 꾸준하게 받으셨기 때문에 차량 상태, 외관도 굉장히 깨끗해요. 다만 바크버스터 우측의 커버에 넘어지면서 생긴 스크래치는 존재합니다. 그 외 다른 부분은 사실 거의 스크래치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거예요. 어, 일단은 차량에 대해서 저희가 옵션을 일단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바크버스터가 일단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투 채널 브이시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또한 코민의 유에스비와 에이비에스 스위치, 에이비에스 on off 스위치까지 모두 달려 있습니다. 사이드 브라켓, 정품 사이드 브라켓이 달려 있고요. 엠더블유알 에어필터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제 잠깐 말씀드리지만 이십삼 년식 스크램 사일일 같은 경우는 현금 구매 시 사백구십구만 원에 순정 핸드가드와 엔진가드까지 무상으로 장착을 해드리는 프로모션 중에 있어요. 차량이 몇 대 안 남았습니다. 전국 재고가 한 네다섯 대 남았을 거예요. 네, 스크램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 역시 히말라얀도 프로모션 중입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은 프로모션으로 차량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도 히말라얀이나 스크램 타시는 분들도 오프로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계속 오프로드 타시고 랠리도 나가시고, 또 오프로드보다 나는 모캠이 좋다 하시는 분들 역시 또 모캠을 계속 다니고 계세요. 사실 모캠이나 오프로드는 사계절 내내 즐기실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뭐 on-road 같은 경우는 비가 오거나 날씨가 추우면 타시기가 힘들잖아요. 하지만 오프로드는 그런 여러 가지 환경이나 기후에서도 크게 지장을 받지 않고 사계절 두루두루 타실 수 있는 게 바로 오프로드 듀얼 바이크의 장점입니다. 예상보다 저렴하게 고객님께서 가격을 맞춰주셨어요. 어, 이거 진짜 좋은 가격이네요. 차량 가격은 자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삼백이십이면 사실 히말라얀이 중고 가격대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저희가 로얄엔필드 대리점을 하면서 가장 보유기간이 긴 차량이 바로 히말라얀입니다. 그만큼 완성도가 아주 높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보유기간이 그만큼 길다라는 거는 만족도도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죠. 저도 역시 히말라얀 지금 오 년째 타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내년에는 기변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까지 저도 만족을 하고 아주 재밌게 잘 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바이크 구매하셔가지고 재밌는 모캠과 임도 오프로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히말라얀 이십 년식 레이크 블루 컬러 멋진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